안녕하세요, 온리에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소 주황단 보장, 에디의 패턴과 심리, 그리고 날먹의 집합체 뒤 왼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올리기 전에 네 개의 영상을 올렸는데 저는 저 나름대로 정중하고 진지하게 영상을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까 너무 강의식이더라고요. 물론 도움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영상이 흥미롭다고 말하기는 힘들어서 이번 시간에는 딱딱하지 않고 편안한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에디 뒤 왼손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에디의 뒤 왼손에 대한 강의를 하기 전에 에디의 뒤 왼손 파생기부터 알아야겠죠? 먼저 중단부터 알아봅시다. 첫 번째, 뒤 왼손 오른발 왼발, 뒤 왼손 오른발 왼발, 그리고 뒤 왼손 오른발 왼발 양발, 뒤 왼손 오른손 왼발 양발, 이 두 가지 기술을 한 가지의 세트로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물구나무 파생기입니다. 뒤 왼손 오른발을 해주시고 레버를 뒤로 입력해 주시면은 이렇게 물구나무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 자세에서 파생되는 중단기에 대해서 알아보죠. 먼저 물구나무 오른발, 오른발, 그리고 밑으로 양발, 콤보 시동기죠. 밑으로 양발, 그리고 물구나무 왼손, 물구나무 왼손, 물구나무 오른손, 이렇게가 주로 사용되는 물구나무 파생기 중단입니다. 그럼 이제 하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뒤 왼손 자체 파생기 하단부터 알아보죠. 뒤 왼손 오른발 양발입니다. 뒤 왼손 오른발 양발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뒤 왼손 오른발을 하고 레버를 뒤로 밀면 물구나무 자세를 잡는데 여기서 파생되는 하단에 대해서 알아보죠. 먼저 뒤 왼발, 뒤 왼발, 그리고 양발입니다. 양발은 상단이지만 잡기 풀기 불가 잡기이고 하단처럼 서 있으면 맞고 앉아야만 피할 수 있어서 하단으로 포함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뒤 왼손에 대한 강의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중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패턴은 물구나무 오른발 패턴입니다. 뒤 왼손 오른발 뒤 유지 오른발을 하시면은 이렇게 물구나무 오른발 심리를 거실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앉거나 횡신을 돈다. 그렇다면 이 물구나무 오른발에 무조건 잡히게 되는데요. 만약 상대방이 물구나무 오른발을 맞았다면 계속 물구나무 자세에서 오른발을 누르세요. 이 물구나무 자세에서 오른발의 이득이 너무나도 커서 원잽이나 딴손이 발동조차 안됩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호민기라서 횡도 칠 수가 없죠.
자, 그런데 상대도 바보는 아니니까 이 기술을 계속 맞아주지는 않겠죠? 어떤 바보가 이걸 계속 맞아줍니까? 자, 가드 되고 나서가 핵심입니다. 상대방은 아마도 어떻게든 이 상황을 피하고 싶을 것입니다. 따라서 원잽이나 짠손을 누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밑 유지 양발, 대포동을 해주시면은 상대방의 원잽과 짠손을 피해서 적을 띄우실 수 있습니다. 원잽과 짠손뿐만 아니라 웬만한 중단은 대부분 피하고 띄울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적이 물구나무 및 양발을 가드, 가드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계속 하세요, 대포동을. 왜냐면은 딱 봐도 콤보 시동기 같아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딜캐를 하고 싶어 할 테니까요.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웃기게도 이 기술은 콤보 시동김에도 불구하고 가드시 마이너스 칠이라서 확정 딜캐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물구나무 및 양발을 가드하고 또 물구나무 및 양발을 쓰시면은 이렇게 상대방의 원잽이나 짠손을 피하고 적을 띄우는 명장면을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짠손도 피하죠. 자, 이번에는 물구나무 오른발 두 번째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두 번째 패턴은 뒤 왼손 물구나무 오른발이 막히고 물구나무 왼손, 즉 파워 크래쉬를 사용하는 패턴입니다. 일단 파워 크래쉬 이후에 밑으로 오른발이 확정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턴은 언제 쓰이냐? 바로 적이 대포동을 띄우는 낮은 중단 기술을 많이 사용할 때 쓰입니다. 예를 들어 진의 준마찰이 있죠. 만약 진 유저가 에디를 좀 아는 유저면은 첫 번째 가르쳐드린 물구나무 및 양발 패턴을 쓰시기가 좀 힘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이 준마찰을 사용하면은 에디가 역으로 띄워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 기술을 카운터 치기 위해선 방금 제가 말씀드린 파워 크래쉬를 이용하는 패턴을 쓰셔야 합니다. 만약 진 유저가 준마찰을 하면은 이렇게 파워 크래쉬에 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물구나무 오른발 패턴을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면 상대방은 보통 굳게 됩니다. 물구나무 오른발 이후 어떤 기술을 써도 본인이 역으로 말리는 것을 직접 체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쓸 패턴은 바로 물구나무 오른손 패턴입니다. 저는 요즘 물구나무 오른손 패턴을 많이 애용하는데요. 이 기술이 심리를 걸기에 매우 좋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물구나무 오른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물구나무 오른손 패턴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물구나무 오른발과 비슷하게 뒤 왼손 오른발, 뒤 유지 오른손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물구나무 오른손에는 파생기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오른손 오른발입니다. 이 오른발은 바로 횡신 알케이인데요. 이 횡신 알케이 이 타가 전부 히트하였을 때 에디의 이득이 플러스 팔이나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삼 오른손인 오른 어퍼를 깔아놓는다면 상대가 원잽이나 짠손을 써도 오른 어퍼에 전부 카운터가 나고, 그리고 횡신을 친다 한들 이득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른 어퍼가 횡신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횡신 오른발을 맞고 굳어있을 수밖에 없고 이후에 다른 심리를 전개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의 진면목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물구나무 오른손 오른발을 최속으로 썼을 때 적이 컷킥같이 점프를 하는 기술을 쓰지 않는 한 절대로 이 기술을 중간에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상대가 쓰고 있죠? 제가 지금 제가 쓸 수 있는 제일 빠른 기술인 짠손을 썼는데도 중간에 커트할 수가 없고 카운터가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이런 생각을 하겠죠. 아, 이 기술은 짠손으로도 끊지 못하니까 만약 다음에 상대가 이 기술을 쓰면 흘리거나 막아야지. 여기서부터 에디가 심리를 놓을 수 있는 요소가 생깁니다. 물구나무 오른손이 가드 혹은 히트하고 나서 앉은 자세인 것을 이용해서 단순하게 기상 오른손인 기상 어퍼를 노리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안정성을 추구하면 기상 오른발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기술을 흘릴 때 삼을 누르고 레버에서 손을 떼는 것을 이용해서 타이밍을 꼬아서 앉아서 삼 알케이 혹은 기상 양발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앉아서 삼 오른발과 기상 양발은 각각 히트 시 플러스 사, 플러스 이라서 에디가 심리를 전개하기에 유리합니다. 물론 이 경우 상대방이 짠손을 할 경우 중간에 끊기지만 물구나무 오른손 오른발을 짠손으로도 끝, 끊지 못한다는 것을 경험한 상대가 중간에 짠손을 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상대방이 물구나무 오른발 패턴으로 굳어있다면 뒤 왼손 하단을 쓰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물구나무 뒤 왼발입니다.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막히면 뜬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득이 플러스 칠이나 되고 그라운드 자세가 되기 때문에 에디가 중하단 이지선다를 마음대로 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물구나무 양발입니다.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백대시를 잡아주고 상대방의 퍼지 가드를 어느 정도 카운터 칠 수 있어서 제가 많이 쓰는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뒤 왼손 자체 파생기인 뒤 왼손 오른발 양발입니다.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삼 타가 하단인 콤보 시동기이지만 리치가 짧기 때문에 필드에서보다는 뒤로 도망칠 수 없는 벽에서 사용하시면 유용합니다. 자, 제가 아직 설명드리지 않은 기술이 있죠? 바로 뒤 왼손 자체 중단 파생기, 뒤 왼손 오른발 왼발, 뒤 왼손 오른발 왼발 양발입니다. 이 기술은 상대방이 뒤 왼손의 압박을 피하려고 뒤 왼손 오른발을 막고 짠손을 해서 후속타를 끊으려고 할 때 사용됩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뒤 왼손 오른발, 뒤 왼손 오른손, 뒤 왼손 양발, 뒤 왼손 뒤 왼발은 모두 뒤 왼손 이 타가 가드당한 시점에서 짠손으로 모두 끊깁니다. 물론 실전에서 이를 짠손으로 끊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대하시는 분들 중에서 분명 한두 명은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뒤 왼손 자체 중단 파생기는 이때 쓰입니다. 만약 상대가 뒤 왼손 이 타를 가드하고 어떤 기술이라도 내밀면 후속타가 전부 맞게 됩니다. 여기까지 써주면 상대는 뒤 왼손 이 타를 맞고 기술을 내밀지도 못하고 에디의 이지선다에 휘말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물구나무 오른발 패턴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굳게 만듭니다. 그 후 물구나무 오른손이나 하단 패턴을 이용해서 상대방에게 이지선다를 강요하시면 됩니다. 만약 상대방이 뒤 왼손 이 타를 짠손이나 빠른 기술로 끊으려고 한다면 뒤 왼손 자체 중단 파생기를 쓰시면 되고요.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말로만 설명을 드리면 과연 이 패턴이 실전에서 쓰일 수 있을지 판단하기가 힘들죠? 지금부터 실전 사용 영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온리 에디였습니다.
Vamos lá! Eddie Gordo.
If I bleed tonight, if I am sad tonight, I don't have a job to find. And if I work tonight, if I'm so tired tonight, I'll fall asleep when I'm home, when I'm home.
I was just so far from here, focused on my own way, with never looking back to those who lived in fear. There was nothing I could do, there is nothing you said that could make me realize how much lucky I was. Just out of reach of the fire, was not aware of this nightmare. But when I stopped to see those eyes begging for help, begging for hope, just need to open my eyes now to try to change them to sunshine, to be someone among others. I've gotta try. If I bleed tonight, if I am sad tonight, I don't have the time to find. And if I work tonight, if I'm so tired tonight, I fall asleep when I'm home. When I'm there's no way to go, no one that can see at the time above the light. I can see my life is crap. I have to see them too. I just live into my world, far from the pain, the fear. Just out of reach of the fire, was not aware of this nightmare. But when I stopped to see those eyes begging for help, begging for help, just need to open my eyes now to try to change them to sunshine, to be someone among others. I've got to try. If I bleed tonight, if I am sad tonight, I don't have the time to find. And if I work tonight, if I'm so tired tonight, I fall asleep when I'm home. I was so wrong, I was so blind.